엽떡 먹을까? 엽떡 좋아. 치킨도 먹을까?
치킨 좋아.
야, 돌아가자.
뭐야 갑자기?
아, 빨리.
최하율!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한 2년 만인가?
그러게. 시간 참 빠르다.
순수한 사랑을 했던 지난 시절이 있었다. 최선을 다해 좋아했고 최선을 다해 쏟아냈다. 한때 우린 아이와 같은 사랑을 했다.
우리 어?
사귀자. 사귀자. 내가 잘해줄게. 어때?
어, 좋아.
대신 약속 하나 해. 의리 있게 만나보는 거야. 즐거워도 함께, 힘들어도 함께, 우린 늘 함께. 오케이?
응, 오케이.
너 이거 빼면 죽는 거다. 알겠어?
알겠어.
그럼 새끼손가락 걸고 도장에 복사까지. 뭣도 없는 나이에 뭘 보고 만나겠어. 그냥 날 좋아한다는 그거 하나만 믿고 까마득한 미래를 약속했던 순수한 시절이었지. 세상 유치하다고 여겼던 행동들이 어느덧 사랑을 표출하는 하나의 표현으로 자리매김하였고.
조금? <laughs> 쪽팔리니까 그만하자.
뭘 그만해. 그냥 사과하면 끝나는 일 가지고 뭐가 그렇게 자존심이 상해서 고집을 부려?
아, 씨.
어디가?
노라고.
지금 아씨라 그랬어?
그냥.
거기 서라. 알량한 자존심을 때때로 부리며 이겨먹으려고 애쓰던 시간들을 보냈고. 왜 왔어? 가, 나 할 말 없어.
미안해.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 잘못이 좀 컸던 것 같아. 내가 그냥 자존심 좀 부렸어.
먼저 사과한 사람에게 포옹으로 답한다. 이게 우리의 유치하면서도 목숨같이 지키던 연애 철칙. 다음부턴 진짜 그러지 마. 내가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미안해, 정말.
계약서도 없는 구두로만 한 약속을 목숨처럼 생각하면서도 위태위태하게 지켜나갔던 우리였다. 밥은 먹었고? 불꽃 같은 사랑을 했던 우리에게 금세 하얀 연기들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이별이었다. 그게 이별 사유가 돼?
너무 벅차, 하율아.
그래, 벅찬 건 알겠어. 근데 적어도 나한테 한 번은 말해줬어야지. 나한테 말도 없이 학교도 자퇴하고 집도 빼버리고. 야, 그럼 난 너한테 뭐야? 이제 하나씩 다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나만 정리하는 거밖에 더 돼? <laughs> 너 진짜 이기적이야. 너 진짜 최악이야.
최악? 이기적?
이거 봐. 넌 지금도 네 기분만 생각하잖아. 오죽하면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너 그런 생각 안 해?
말을 해야 알지.
뭘 어떻게 말해. 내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라고. 창피하고 부끄럽다고. 넌 내 남은 자존심마저 내가 버리길 원해?
연인 사이에 자존심이 어딨어!
나 너한테 지금 밥 사줄 돈도 없어. 근데 너 나 만날 수 있어? 거봐. 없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만하자. 나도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옆에 있어주면 되잖아. 그냥 옆에 있어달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 약속했잖아, 우리.
아니, 사라져줘. 부탁이야. 나도 숨 좀 쉬자.
20대 연애는 아이들의 불장난과 같다는 어른들의 말씀이 고증이 되어 나에게 돌아왔다. 서로의 곁을 지켜주기엔 우린 너무 어렸다.
나 많이 좋아졌어. 전보단 훨씬.
다행이네. 좋다.
우리 커피 먹고 밥 먹을래? 요 근처에 맛집 많던데. 우리 밥 먹고 오랜만에 걷자. 너 걷는 거 좋아했잖아. 아, 너 파스타 좋아했지? 내가 한번 찾아볼게.
저기 우진아.
응?
너 마음 알겠어. 고마워, 정말. 근데 우리 그때 다 너무 어렸어. 너도 나도 그만큼의 상황에서 정말 최선을 다한 거야. 우리 너무 대견하다. 그치? 맞아, 나 파스타 좋아해. 걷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그걸 이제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 있잖아, 난 그때 우리가 겪었던 일들이 다신 내 인생에서 일어나질 않길 바라면서 지냈거든? 너무 어렸고 뭘 몰랐잖아. 또 그만큼 아팠고. 근데 요즘 그 어릴 적 순수하게 좋아했던 시절이 생각날 만큼 내가 설레. 그 사람 때문에.
아, 하율아.
너랑 같이 있는 거 알면 그 사람이 되게 속상해할 것 같아. 나 그러고 싶지 않거든. 건강하게 잘 지내. 그래도 보기 좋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악수 한번 하자. 악수 한 번만 하자.
주상씨, 혹시 이따 저녁 먹고 걸을래요? 이따 봐요.
다 말해도 괜찮아요. 죽을 것 같아도 난 그대여야만 버틸 수 있으니.